계속 카메라 의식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뭐죠? 차차차. 이거
안 신어지는데요.
트래스포머야.
그래, 저 매트 위에 다 올려놔요. 일꾼들 매트 위로 올려줘요.
빨리
도윤아, 아빠 해줄게.
와.
도윤이가 조립해봐. 그게 뭘까?
아, 자동차 장난감. 빵빵.
어디 가세요, 기사님?
핫도그 파는 거 같아.
핫도그 사러 가는 거예요?
아니.
그럼요.
까베기 사러.
까베기요?
까베기 맛있어.
맛있어서요? 도아야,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신발이다. 신발. 두 개씩 줄게, 신발.
<laughs> 그게 신발이야, 도윤아? <laughs> 안 신어지는데요.
이거. 네.
설명서인데, 도윤아, 이것 봐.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
우리 원.
도윤아, rabbit이 영어로 뭘까?
어?
Rabbit이 영어로 뭐야? Rabbit. 엄마 알려줬는데 rabbit이 뭐지?
Rabbit. 빵구.
이렇게 길쭉한 귀가 있대.
오케이.
그럼 뭘까?
기?
응.
그러면 이거지. 당연히. 토끼야. 토끼야. 안녕. 난 토끼.
토끼. 자, 이제 만들어 보세요.
던지면 안 돼.
아이야. 왜?
도윤아, 그렇게 꼽는 거야? 그렇게 꼽는 거 맞아? 어디서 봤어?
여기 성능소.
설명서 보지도 않았잖아. 봤어?
응. 꽃게 힘이 너무 세서 못 넣겠어.
이러다 안 부서질까, 도윤이?
엄마, 꽃게가 힘이 너무 세서 못 꽂겠어.
아빠 도와주세요. 해보자, 같이.
우유야.
아빠 도와주세요. 해보자.
빵구 도와주세요.
도윤아, 이렇게 이 크기 똑같은 거 이렇게 모아놔.
응.
크기가 똑같은 거 모아주세요.
너
우리 도하 똑똑하다, 맞지? 아유, 잘했어요. 올라가는데 아닌데요. 위험해요. 내려와요.
신발 신고 산책 나간다. 산책 나간다.
자, 됐고.
내려와요, 도하.
우와, 보인다.
야, 이거 꽂아 근데 도윤이 힘이 안 될 건데. 자, 꽂아보세요. 되게.
차차차차. 이거
안 돼, 던지면 안 돼. 빡빡이야, 지금. 됐다.
와, 예쁘다. 토끼 의자네.
나도 들어가자 좀.
누구 입술이야? 예쁜 도하 입술 같은데요. 아이고, 잘하네요. 아이고, 잘하네요. 다 됐나요? 짠! 우와!
나야.
다 그렸어요. 빼봐요. 도하 발이에요.
모자 시작.